혹시 그런 적 없으세요? 중요한 결정인데 너무 서둘러서 아차 싶었던 경험? 아니면 반대로 아, 그때 했어야 했는데 하면서 놓친 기회 때문에 밤잠 설친 적? 우리 대부분이 그렇잖아요. 시간에 쫓기면서 살지 시간을 지배하면서 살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요. 시간을 내 맘대로 주무르는 기술. 로버트 그린의 권력의 법칙, 그 35번째 이야기, 바로 타이밍의 기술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너무 서둘러서 내린 결정 때문에 정말 크게 후회했던 적 혹시 있으신가요? 이게 그냥 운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대부분은요, 그 순간 시간에 대한 통제력을 완전히 잃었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파헤칠 이 기술의 핵심 원칙이 바로 이겁니다. 절대로 서두르는 것처럼 보이지 마라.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간단해요. 허둥대는 모습 자체가 나 지금 통제력을 잃었어요 라고, 그러니까 내 약점을 온 세상에 광고하는 꼴이거든요.
좋아요. 그럼 첫 번째 원칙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절대로 서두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것. 이게 대체 뭘까요?
이 싸움은요, 사실 시간 관리 싸움이 아니에요. 이건 감정 싸움입니다. 진짜 고수들은요, 자기 감정은 아주 차분하게 유지해요. 그러니까 시간이 객관적으로 보이죠. 그러면서 상대방의 감정은 막 흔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시간을 통째로 빼앗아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시간을 무기로 쓰는 거죠.
자, 그럼 시간을 내 무기로 만드는 그 첫 번째 단계는 뭘까요? 바로 가장 기본적인 방어 기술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인내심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첫 번째 시간의 개념이 바로 장시간, 그러니까 Long time입니다. 이게 뭐냐면 눈앞의 이익이나 어떤 도발에 확 하고 충동적으로 반응하는 게 아니라 딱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최적의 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능력이에요. 마치 저 높은 산 정상에서 전장 전체를 쫙 내려다보는 장수처럼 말이죠.
아니, 왜 이렇게까지 멀리서 봐야 할까요? 조바심이나 분노 같은 격한 감정에 휩싸이는 순간 우리 시야는요, 마치 터널 안에 갇힌 것처럼 아주 좁아져 버리거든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터널 비전이죠. 그리고 그 좁은 터널 안에서 시간은 와, 정말 미친 듯이 빨리 흐르는 것처럼 느껴져요.
하지만요, 인내심을 딱 갖고 감정을 싹 가라앉히는 순간 마법처럼 그 터널이 사라집니다. 시야가 갑자기 탁 트인 광활한 평야처럼 넓어지고요. 시간의 흐름도 아주 여유롭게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죠.
바로 이 상태에서만 전체 판을 읽고 진짜 제대로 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인내심은 그냥 손 놓고 멍하니 기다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여기 표를 한번 보세요. 왼쪽과 오른쪽 완전히 다르죠? 인내의 시간은요, 그냥 희망 고문하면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정보를 모으고 내 계획을 더 날카롭게 다듬고 상대의 약점은 뭘까 계속 찔러보는 아주 적극적인 정찰의 시간인 거예요. 이건 하늘에서 감 떨어지길 기다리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얘기죠.
자, 이렇게 방어 기술을 완벽하게 익혔다면 이제 뭘 해야 할까요? 그렇죠. 공격으로 넘어갈 차례입니다. 이제부턴 상대방의 시간을 내 마음대로 컨트롤하는 기술입니다.
상대의 시간을 조종하는 공격적인 전략, 이걸 강제 시간, forced time이라고 하는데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갑자기 말도 안 되는 데드라인을 던져서 상대를 허둥지둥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알아서 공황 상태에 빠지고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게 되죠. 둘째는 정반대입니다. 일부러 결정을 질질 끌고 애매하게 굴어서 상대를 그냥 하염없이 기다리게 만드는 거죠. 그럼 초조하고 불안해서 결국 자기 패를 먼저 보여주게 되어 있어요. 이 두 전략의 목표는 딱 하나, 상대의 평정심을 박살내는 겁니다. 이 서두르게 만들기 전략의 진짜 끝판왕이 바로 체사레 보르자였어요. 이 과정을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히죠? 첫째, 몇 주고 몇 달이고 아주 친한 척, 여유 있는 척 협상하면서 상대방 경계심을 완전히 풀어버립니다. 그러다 갑자기 24시간 안에 결정해 하고 최후 통첩을 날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갑작스런 압박에 완전히 패닉에 빠진 상대는 우왕좌왕하다가 결국 자기한테 불리한 조건을 덥석 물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대를 충분히 흔들고 또 충분히 기다렸다면 드디어 모든 것을 끝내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게 바로 세 번째 시간, 종료 시간, 엔드 타임입니다. 그동안의 모든 인내와 계획이 단 한 번에 정말 압도적인 행동으로 폭발하는 바로 그 순간이죠.
이 종료 시간의 파괴력을 가장 잘 보여주는 비유가 바로 매사냥인 것 같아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매는 저 수천 피트 상공에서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정말 몇 시간이고 미동도 없이 먹잇감을 지켜봅니다. 완전한 고요함 속에서요. 하지만 먹잇감을 낚아챌 단 한 번의 완벽한 각도와 타이밍이 포착되는 바로 그 찰나, 망설임 없이 시속 200km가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속도로 내리꽂습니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막을 수 없는 속도죠. 그 길고 긴 지루하게까지 보였던 인내의 시간은요, 전부 다 이 결정적인 1초를 위한 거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 가지 유형의 시간을 살펴봤는데요. 이 타이밍 기술이라는 게 그냥 따로 뚝 떨어진 기술이 아니에요. 이건 사실 다른 모든 권력의 법칙들을 하나로 꿰어주는, 뭐랄까, 마스터키 같은 겁니다.
여기를 보시면 그 관계가 딱 보이죠. 종료 시간은 결국 끝까지 계획하라는 법칙의 활용점정이고요. 또 진짜 대담한 행동이라는 건 그냥 무모한 게 아니라 장시간의 인내 끝에 나오는 거잖아요. 승리했을 때 멈출 줄 아는 것, 부재를 활용해서 내 가치를 높이는 것, 이것들도 전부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를 아는 정말 고도의 타이밍 감각이 필요한 기술들이죠.
한 걸음 더 나아가면요. 진짜 타이밍의 대가들은 개인 간의 싸움을 넘어서 시대의 거대한 흐름, 바로 시대 정신을 읽어냅니다. 프랑스 혁명기의 조제프 푸시에가 딱 그랬어요. 그는 당장 시끄럽게 외치는 대중의 목소리가 아니라 그 수면 아래에서 조용히 만들어지고 있는 다음 파도의 흐름을 읽었어요. 그리고는 정확한 타이밍에 그 파도 위에 올라타는 말 그대로 정치적 서퍼였던 거죠.
자, 오늘 이야기한 이 세 가지 시간을 우리가 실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모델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바로 시간의 세 가지 렌즈입니다. 평소에는 장시간이라는 광각 렌즈로 세상을 넓게 보면서 평정심을 유지하세요. 그러다가 특정 상대를 만났을 땐 강제 시간이라는 현미경 렌즈로 바꿔 끼고 그 사람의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로 이때다 싶은 기회가 오면 종료 시간이라는 망원 렌즈로 목표에만 딱 고정하고 모든 힘을 쏟아부어 돌진하는 거죠. 이 법칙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로버트 그린은 정말 타협 없이 아주 단호하게 결론을 내립니다. 당신이 시간을 이끌지 않으면 당신은 시간의 무자비한 희생자가 될 뿐이다. 중간지대는 없다. 와, 중간은 없다는 이 말이 오히려 더 강렬하게 꽂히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가 끝나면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 인생에서 시간은 나의 편인가요? 아니면 나를 괴롭히는 적인가요? 그리고 만약 이 관계를 바꾸고 싶다면 내가 지금 당장 바꿔 껴야 할 시간의 렌즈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선택이 여러분의 다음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